이십오 년형 만다린 중간 과정입니다. 이십오 년형 만다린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 드리면, 블랙나이트 만다린에서 음, 블랙나이트 느낌은 <laughs> 최대한 제거를 하고, 블랙나이트 만다린에서 블랙나이트는 최대한 제거를 하고, 어, 나오는 다크 만다린 요걸 지향점으로 두고 있어요. 그리고 이십오 년형부터는 만다린하고 인페르노하고 두 가지 버전으로 생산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일 차 샘플로 나온 애들이었고요. 얘네가, 그죠? 요거는 저번 오월 박람회에서도 공개가 됐었던 이십오 년형 블랙나이트 만다린. 요거는 박람회는 안 들고 나갔었는데 요런 애도 있었어요. 개체번호는 엔알 일, 개체번호 엔알 일 번, 얘가 이 번. 그리고 이제 이 차 샘플, 이 차 샘플. 요거는 조금 더 좋아졌죠? 음, 요 정도가 출발세. 음, 한 가지 아쉽다면 검당 형질이 조금 약하게 들어갔어요. 역시 검당 형질이 들어간 인페르노, 블랙나이트 인페르노를 보고 계십니다. 요렇게 중간 과정이고, 아직 시간이 좀 있어요. 내년에 이제 삼 차 샘플, 삼 차 샘플 다음 시즌에 나와야겠죠. 삼 차 샘플 나올 거고, 올해 아직 새끼들이 많이 나오고 있긴 한데, 어, 거의 수백 마리 단위, 수백 마리 단위로 새끼들이 나올 겁니다. 근데 중간 과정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괜찮은 아이들을 선별을 해야 되겠죠. 네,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 홍익 리자드 이십오 년형 만다린 중간 과정 알려드립니다. 확실히 인페르노가 만다린보다는 좀 검붉어요. 그죠? 어, 대중으로부터 외면을 받긴 했지만 다시 부흥을 일으켜야 됩니다. 음, 대중으로부터 외면받은 이유는 두 가지일 거예요. 첫 번째는, 어, 브리더들이 복붙하면 나오는, 쉽게 나오는 거를 이백, 삼백 이렇게 팔았죠. 나, 나쁜 행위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역시 복붙하면 나오는 게 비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가치가 떨어진 게 있죠. 근데 얘네들은 복붙해서 나오기가 힘들 겁니다. 왜냐면 이런 애들끼리 암수를 붙이면 블랙나이트가 나올 수도 있어요.
좋은 재료가 될 겁니다. 음, 마찬가지 다크 만다린, 만다린을 하는 분들에겐 좋은 재료가 될 거고, 인페르노의 부흥을 혹은 아프간 지티 써먹을 때가 너무 많죠. 인페르노는 모든 거의 기본 재료예요. 심지어 만다린의 기본 재료도 인페르노입니다. 음, 예를 들면 성문이가 가지고 있는 블랙블러드 이런 거랑도 인페르노는 호환이 굉장히 잘 되죠. 음, 하지만 스노우는 섞지 마십시오. 이클도 넣으시면 안 됩니다. 끝.